안녕하세요. 여기 보이는 스페셜 미와 위비 저자 이현주입니다. 어, 또 이천십구 년도를 보내면서 저희가 유아를 위한 신간을 준비했습니다. 제일 먼저 만나는 라임 동화, 우리 바이블 에이비씨와 바이블 라임을 오늘 소개할 건데요. 내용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바이블 에이비씨, 어, 우리 바이블 라임이 있습니다. 굉장히 크고 엄청 두껍죠? 어, 탄탄한 책인데요. 이 동화가 어떤 내용인지 소개를 해드릴게요. 딱 들어봐도 네, 바이블 에이비씨 그러니까 아주 간단한 에이비씨 북으로 보이실 겁니다. 제목은 Wonder Why Bible 에이비씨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봐드리, 보여드릴게요. 네, 첫 번째 페이지에는요. 아, 에이비씨 책답게 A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A로만 나오는 동화 A is for Adam 하고요. A is for Adam, A is for apples. Adam, apples, Adam, apples, Adam around the apples. 이렇게 A로만 가는 동화입니다. 그리고는 Who's Adam? What's going on? 누가 아담이야? 무슨 일이야? 하고 의문문으로 끝납니다. 그래서 제목이 네, Wonder Why Bible 에이비씨이고요. 아이들에게 이 chant를 읽어주고 나면 이거에 대해서 설교를 할 수밖에 없겠죠? 무슨 일이하고 물어보니까 이게 무슨 일이었는지 여러분이 또 메시지를 전해주시는 겁니다. B로 넘어가면요. B is for Babel. 그래서 B is for Babel, B is for bricks. Babel, bricks, Babel, bricks, Babel built with bricks. 네, 이렇게 됩니다. 또 C에는 어떤 게 준비되어 있을까요? C is for Christ, Christ who carried the cross. D 좀 볼까요? D는 D is for Daniel. Daniel, D is for Den, Daniel, Den, Daniel, Den, Daniel in the lion's den. 또 Who's Daniel? What's going on? 이렇게 이어집니다. E에 가면은 E is for Exodus. 네, E is for Egypt, E is for Exodus, Exodus out of Egypt. 그래서 S 사운드하고 E 사운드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쭉 해서 이 바이블 에이비씨는 하루에 하나씩 보는 책이고요. 제일 마지막엔 어떻게 끝날까요? Z로 끝나겠죠? 그래서 Z is for Zoom, Z is for Zacchaeus. Zoom, Zacchaeus, Zoom, Zacchaeus, Zooming Zacchaeus. 이렇게 해서 삭개오가 주님을 보기 위해서 올라가는 걸로 끝나는 바이블 라임, 아, 바이블 에이비씨 동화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쉬운 동화고요. 이렇게 두 단어씩만으로 이루어진 나머지는 패턴이 반복되는 동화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하루에 하나씩 읽어주는데요. 어떤 수업이 가능할지는 이제 좀 설명드리고요. 어, 이어서 바이블 ABC 말고 이 편 또 바이블 라임은 어떤 것인지 먼저 설명드리고 이 두 가지로 수업은 어떻게 하지 모델을 좀 보여드릴게요. 네, 이 편은 Bible Wonder Why Bible Rhymes입니다. 네, 예쁜 다니엘 그림이 나와 있는데요. 자, 우리 에이비씨는 첫 소리로 Adam around the apple, B는 Babel built with bricks, 이렇게 첫 소리를 반복하는 걸 alliteration이라고 하죠. 그래서 알파벳 첫 소리를 반복한 동화라면 rhyme은 끝소리를 반복한 동화입니다. 우리 rhyme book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천지창조로 시작됩니다. See the light, see the light, see the night. Light, night, light, night. See the light that shines in the night. 이렇게 돼 있습니다. 창조 이야기 다음에는요, 바로 이 노아의 방주가 나온 노아 이야기로 갑니다. See the boat, see the boat, see it afloat. Boat afloat, boat afloat. See the boat that is afloat. 이렇게 되고요. 다음 동화에는 또 네, What a tower! 바로 바벨타워 이야기죠. What a tower! There's no power. Tower, power, tower, power. See the tower that lost its power. 이렇게 쭉 rhyme으로 갑니다. 아브라함 이야기도 See the stars that shine afar. 멀리서, 그쵸? 이렇게 또 rhyme이 이어지고요. 그 다음에 누구 이야기일까요? 바로 야곱과 에서 이야기입니다. See the food looking good. Food, good, food, good. See the food looking very good. 이렇게 성경의 핵심 사건을 다루면서 누구 이야기야 이러다 보니까 아이들은 rhyme을 하면서 성경 속에 나왔던 중요한 사건과 인물들을 처음 만나는 스토리 이렇게 rhyme으로 만나고, 여기 나오는 모든 동화들은 그 자체가 그대로 또 노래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동화책 하나에 노래 스물여섯 곡, 또 chant 스물여섯 개, reading 스물여섯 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다 노래로, chant로, reading으로 즐길 수가 있고요. 또 아이들 버전이 이렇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아이들 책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요. 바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보이는 것처럼 왼쪽에는 이렇게 스토리가 나오고요. 오른쪽에는 간단하게 알파벳을 연습해 보거나 rhyme을 따라 써보고 색칠을 해보는 간단한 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Special Me도 아이들이 예쁘게 enjoy하고 있지만 어떤 면에서 Special Me보다 더 쉬운 같은 rhyme을 반복하는 세상에서 제일 쉬운 바이블 에이비씨 book, 바이블 라임 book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제가 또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